자, 저는 지금 지하철역을 걸어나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하철 1호선 좌천역인데 살면서 딱히 와본 적은 많이 없는 곳 같습니다. 아무튼 이곳은 기존에 가구거리로 꽤나 유명했습니다. 지하철역을 나오니까 바로 침대는 가구가 아니라 과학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스 침대가 나오고 그 옆쪽으로도 오래된 가구점, 돌침대 매장 등 여러가지 가구 매장들이 있네요. 오늘은 이 근처에 지어지고 있는 2000세대 대단지 아파트 두산위브더제니스 하버시티 현장을 가볼 거예요. 하버시티는 기존의 오션브릿지 아파트 바로 앞쪽에 지어지는 곳으로 남쪽으로 북항대교 및 북항재개발 view를 볼 수 있어서 분양 때부터 꽤 인기를 끌었습니다. 동간 간격이 워낙 사악해서 혹평을 받기도 했지만 사실 입지가 좋고 상품이 좋다면 동간 간격 따위는 시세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고 생각하네요. 아무튼 특히 앞동의 인기는 대단했고 줍줍이라고 부르는 잔여세대 추첨날에는 경찰이 출동할 만큼 과열되어서 추첨이 취소되고 일정이 연기되는 초유의 사태도 발생했었습니다. 저도 그 당시에 모델하우스에 가보려고 환복을 하고 있다가 지인이 보내준 사진을 보고 다시 잠옷으로 환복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제 이쪽으로 조금 걸어가면 하버시티 현장이 나올 거예요. 근데 지하철역에서 가려고 하니 이런 굴다리 하나를 건너야 하네요. 이 얼마만의 굴다리인지 형이 10초 준다, 굴다리 밑으로 튀어와라, 8초 9초 아니고 무조건 10초인 거다, 이런 유행어도 있었는데 이런 것까지 기억하는 거 보면 참 저도 쓸데없는 기억을 많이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벽에 희망적인 글도 적고 알록달록 꾸며놓은 걸 보면 참 낙후된 환경을 바꾸기 위해 여러가지 노력을 했다는 게 보이네요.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낙후된 환경이 개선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굴다리를 건너와서 정비되지 않은 골목길을 좀 더 걸어가야지 현장이 나오나 봅니다. 가는 길에 철도도 건너야 해서 이렇게 육교도 하나 건너야 하네요. 물론 엘리베이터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철도를 건너야 하는 육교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제 마스크 속 인중의 습도가 올라가네요. 만지면 전기 감전이라도 되는 건가요? 아무튼 터프한 분위기가 많이 나는 그런 동네입니다. 육교를 내려오니 이렇게 안심부스라는 곳도 있는데 저곳을 들어간다고 해서 안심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곳을 처음 온 거라서 네이버 지도가 추천해주는 도보 길로 온 건데 제가 너무 험준한 길만 골라서 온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혹시 더 좋은 길이 있는 거라면 댓글로 바로 잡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조금 넓어진 길로 쭉 걸어가면 기축 아파트 단지가 하나 나와요. 여기도 두산 브랜드의 두산 위브 아파트인데 2006년식에 34평이 3억 정도 하는 아파트입니다. 이제 이곳 골목길로 걸어가면 하버시티 현장이 나올 거예요. 하버시티 현장 서편에 도착했네요. 현재 펜스를 높게 쳐놓았는데 그것보다 더 높게 또 방음벽을 설치해 놓아서 현장 내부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현장 주변을 한 바퀴 쭉 돌아보며 주변 환경을 한번 살펴볼게요. 단지 바로 옆 서쪽으로는 아직까지 낙후된 상가와 주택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아마 하버시티가 완공되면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굉장히 이질적인 모습을 보일 것 같은데 이곳은 좌천통합 2지구 부지입니다. 하버시티가 과거에 좌천통합 3지구였고 그 바로 옆에 좌천통합 2지구가 있는 것인데 여기도 현재 조합 설립까지 진행되었고 시공사 선정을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60층대 고층 건물로 총 세대수 1700여 세대로 준비 중이라고 하니 현재의 낙후된 모습도 그때는 추억이 되겠습니다. 뭐 아무튼 바로 옆 하버시티의 성공으로 인해 이곳도 인기 폭발이네요. 이제 꺾어서 하버시티의 남쪽으로 왔어요. 이곳이 하버시티 앞동이 있는 곳이고 길 건너가 앞동에서 보이는 view가 될 거예요. 북항과 가깝다 보니 앞쪽으로 냉동창고도 보이고 화물차도 많이 다니고 뭐 환경은 그럭저럭하네요. 하지만 냉동창고를 뛰어넘으면 바다 view와 북항대교가 시원하게 보일 테고 먼 훗날에는 북항 재개발의 아름다운 view가 잘 보일 테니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이 정문 출입구가 생길 곳이에요. 저 너머로 보이는 곳이 오션브릿지 아파트인데 하버시티가 들어서게 되면 일부 조망 간섭을 받게 되겠네요. 아무튼 고층부 커튼월 룩이 적용된 49층 건물이 웅장하게 세워지면 뭐 멋지긴 하겠습니다. 인스타에 올릴 사진도 한번 찍어보고요. 인스타 팔로우 좀. 지금은 화물차가 달리는 모습이 더 잘 어울리는 삭막한 환경이지만 여기도 하버시티가 입주할 때가 되면 도로변으로 상가도 들어오고 나무가 심겨지고 녹지도 형성되면서 그 모습이 많이 달라질 겁니다. 앞쪽으로 꽤 큰 건물이 있어서 뭔가 하고 봤더니 그거네요. 사람들이 혐오하는 종교시설인데 사실 분양 당시 이것 때문에 하버시티가 가루가 되도록 까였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글로만 보고 실물은 오늘 처음 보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건물이 아주 깔끔하고 규모도 크네요. 도대체 저런 건 무슨 돈으로 짓는데 저렇게 건물에 디자인도 들어가 있고 유리를 갖다 붙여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궁금한 마음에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심층 탐구를 해볼까 하다가 하버시티 분들이 싫어하실 것 같아서 횡단보도를 건너지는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북항 재개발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시설이므로 없어질 것이다. 저것이 없어지고 도서관이 생길 것이다. 많은 썰들이 있는데 일단 확정된 것이 아니므로 참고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건물 생김새가 도서관으로 딱이긴 하네요. 자, 이제 코너를 돌아서 하버시티 동쪽으로 걸어갈게요. 이곳으로는 하버시티의 상가시설들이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길 건너가 55 보급창인데 군부대 물자 보급 창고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주거의 관점으로만 보았을 때 사람들이 꺼려하는 시설인데 이곳을 공원화시키는 계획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불투명하긴 하지만 55 보급창 바로 위 한진택배 물류부지가 대우건설 푸르지오 주상복합으로 개발된다는 소식 등이 55 보급창도 뒤이어 개발될 것이라는 주장을 더 뒷받침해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직 가야 할 길이 멀긴 하지만 진행이 되기만 한다면 손에 꼽을 만한 대형 호재임이 틀림없네요. 그리고 가까이는 공원, 멀리는 북항 바다뷰를 조망하는 푸르지오 주상복합은 정말 대단하겠습니다. 옆쪽으로는 현재 하버시티 모델하우스로 썼던 공터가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 그림으로만 봐서는 딱 학교 부지처럼 생기긴 했는데 학교 부지는 아니라고 합니다. 정확하게는 아직 무슨 용도로 쓸지는 미정이라고 하니까 좀 더 기다려 봐야겠네요. 아무튼 이곳에도 트램역이 생길 예정입니다. 북항과 부산시민공원을 이어지는 시베이파크선, 그리고 남구 쪽과 연결되는 유엔평화선 등 두 개 노선의 트램역이 예정되어 있는데 호재네요. 근데 이것도 뭐 언제 딱 하겠다라는 똑 부러지는 계획이 없어서 그냥 예정이라고만 말씀드려야 하네요. 언제 생길지는 몰라서 좀 깝깝하긴 한데 뭐 일단 생긴다고는 하니 호재는 호재입니다. 이제 초등학교까지 걸어가 볼 거예요. 하버시티에서는 북쪽 자성로를 건너 성남초등학교를 가게 됩니다. 성남초등학교, 영어로는 앵그리 초등학교. 통학로가 오션브릿지 아파트 옆쪽이라서 인도는 넓게 잘 되어 있고 직선거리로는 도보 5분 남짓의 짧은 거리이지만 자성대 교차로를 건너야 하는 빡센 환경이긴 하네요. 자, 이제 자성로를 따라서 다시 좌천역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저녁쯤이라 노을이 예쁘게 나오려고 하는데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았다는 그런 기분과 뿌듯함에 도취되려고 하네요. 오늘 살펴본 곳과 같이, 그리고 제가 언급은 다 못했지만 하버시티 근처로는 엄청난 개발 계획들이 있고 또 차차 진행될 예정이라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곳임이 틀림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빽빽한 동간격 같은 단지 자체의 단점, 그리고 현재 낙후되고 주거지와는 어울리지 않는 주변 환경 등이 있지만 좌천통합 2지구, 대우건설 주상복합, 주거단지 형성에 대한 호재뿐만 아니라 전국이 주목하는 북항재개발, 2030 엑스포, 55 보급창 공원화 등 굵직한 메인 호재, 그리고 시베이파크선 등 교통호재 등의 미래가치가 빛나는 곳이라고 느껴졌네요. 자, 이제 마스크 속 인중이 너무 촉촉해져 가는데 저는 다시 굴다리를 건너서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그러고 보니 자성로를 따라 걸으면 아까 그 감전위험이 적혀 있었던 육교를 건너지 않아도 되긴 되네요. 처음에 봤던 이곳에 다시 왔습니다. 더 이상 좌천동 굴다리는 그냥 굴다리가 아니라 피곤한 하루를 미소짓게 하는 곳 이라고 적혀 있네요. 처음 이곳을 들어가며 이 글을 읽었을 때 그다지 공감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좌천동 일대를 한번 둘러보고 다시 이 글귀를 읽어봐도 뭐 크게 공감되진 않네요.